어, 자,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구독, 구독권 대신에 인게임 도네가 들어왔습니다. 예. 자, 리액션! 리액션으로 강화하겠습니다. 아. <laughs> 이거, 애초에 강화하라고 주, 주신 거여가지고, 아, 인게임, 미쳤나봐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는 성공해야 돼. 일억 탕진하는데 십 분 걸린. <laughs> 아, 이거 십이 가야 된다. 십이 이거 제가 알기로는 네 번인가 다섯 번 실패했거든요, 벌써. 아, 이거 뜨, 이거, 이건 뜰 것 같다. 갑니다. 자, 원래는 제가 아시겠지만 돈 꼽았는데, 돈 꼽았는데, 이번에는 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어, 아, 나 이거 미쳤네, 이거.
천계에서 온 번역 필이에요.
아, 나 이, 아, 진짜 안 되는데.
매력이란 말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특별한 무언가가 있어요. 천계에서 온 번역
아, 최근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강화가 진짜 안 되거든. 근데 이유 또 모르겠습니다. 하, 일억 오백만 골드 미쳤. 아, 일단은 어, 주신 우리 적수린 형님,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한번 해볼게요. 자, 구, 구, 십.
자신의 실력을 확인하려면
갔다 왔다. 하, 쫄지 마. 스트레이트. 그렇지, 십. 그렇지. 일단 십일만 좀 가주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요. 하... 네, 비밀 먹고 친구 바꿨어요. 십. 그렇지. 하... 자, 일단 십일은 됩니다. 그지? 됐어. 이번엔 됐다. 세 번째는 되거든요. 그렇지. 아, 제발. 아, 언제까지 손해만 봐야 돼. 아, 제발요. 제발요, 좀. 벌써 다섯 번째 도전이에요, 형님. 제발, 형님. 제발, 형님, 좀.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 벌써, 벌써 사천 썼어요. 하, 형님. 아, 행동대장.
총을 잘 쓰고 싶다면 체력부터 키워야 해요.
하나, 둘, 셋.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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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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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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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한 번에 되길 바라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벌써 몇 번 실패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떠야 돼요. 십이. 아, 진짜. 와, 제발 형님. 야! 아, 아, 형님 오천 남았는데.
독촉 나.
아, 형님 아직 빌리지도 않았는데 독촉이라뇨. 십! 십! 개.
안녕하세요. 힐이라고 해요.
제발. 와, 미쳤나봐. 진짜 좀. 아, 제발 좀. 아, 마부도 해야 되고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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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일! 이!
제사 금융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아, 아, 이, 아, 일억 받은 거 다 썼어.
사과 사과 물결표 사과머니 물결표 물결표 걱정하세요.
걱정하세요.
어떻게 되냐? 위 아래 스페이스바가 쇠파이프거든요. 쇠파이프 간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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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새로운 대출은 언제나 환영이야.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 사장님. 제가 강화 중입니다. 선생님, 사장님. 그런데 어, 안, 안 떠서요. 안 뜨네요.
많이는 아니고 오천만 원이면 음, 돼. 붙을 것 같은데 괜찮겠죠? 그럼요. 아, 아, 그렇다면 어, 손가락 하나 두고 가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예, 네네. 손가락은 음, 던파해야 되니까 발가락 하나 두고 갈게요. 빠른 시일 내에 어, 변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하, 아하, 아, 사장님. 아니에요. 아, 아, 열심히 일해서 변, 변제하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저, 저만 생각 주시는군요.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천계에서 온 건어 키예요.
이제 빼고 하자. 아, 나라에서 수수료 떼가요. <laughs> 아니, 뭐하냐! 아, 키리냐나. 진짜, 진짜. 됐다. 아, 여기가 잘 되네. 한 번 정도 실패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스트레이트 느낌이 있다! 느낌이 있다! 땡겨, 땡겨! 드르르르르. 그렇지! 왔다! 십이다! 드디어 됐다! 와! <laughs> 역시! 역시!
그치, 됐어. 아, 됐어. 아, 아, 됐어, 됐어. 아, 됐어. 좋았습니다. 지금이에요, 형님들. 응, 아니야. 놀랐지? 메롱, 메롱, 메롱. 음. 아, 빚이 오천이네 또. 아.
악연은 끊이질 않는군.
성공하고 나니까 빚이 오천이네 또. 성공은 했거든요. <laughs> 성공은 했는데 빚이 빚, 빚, 빚이 오천인데. 좋습니다. 빚 갚아보자. 이거 얼마야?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천삼백, 천삼백, 이이이, 천삼백, 이이이. 적귀, 소련. 천삼백인데 full up 카드가 삼천구백. 천삼백인데 full up 카드 삼천구백. 두 장으로 간다.
과학에 관심이
여기서 뜨면 돼.
아, 사실 나는 일하는 건 딱 질색.
여기서 뜨면 돼.
들어보겠어요?
여기서 뜨면 돼. 아. 됐다. 됐다. 아, 아, 아이고. 친히 여기까지. 잠시만요. 어, 바로 갚겠습니다.
야, 모험가로군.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들려주지 않겠어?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금방 따서 두 배로 갚아드릴게요, 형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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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부탁드려요. 이거, 이거 안 되면은, 아, 저, 저희 집에 빨간 딱지 붙어요. 하나, 둘, 셋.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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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한 번만 나오면 돼. 여기서 성공하면 이득이야. 여기 성공하면 이득이야.
대기종의 노래에 관심 있어?
이득이야. 여기서 성공하면 이득이야. 이 가능성이 있어. 이거 딱 띄우고 삼천오백만 원에 팔아서 오천삼백만 원 만들어서 그대로 갚으면 되다. 좋았다. 아, 제발, 제발.
여기서 성공해서 갚으면 되는 거야. 무조건 성공하자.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다. 제발 형님 부탁드려요. 따다 따다 따다. 아, 손 떨려. 아, 손 떨려. 제발 제발.
아, 사실 나는 일하는 건 개싫은데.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여, 여기서 이득 봐야 돼. 여기서 이득 봐야 돼. 제발 조금이라도 불려야 된다. 하나, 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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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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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됐지 됐어 됐다 됐다. 이 아우 안 돼. 아, 이제 더 이상 멈출 수도 없어. 어떡하지?
그 교정의 노래에 관심 있어?
아, 이제 뒤가 없어. 이거 이거 실패하면 그때부터 다시 손해야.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 돼야 돼요. 제, 제발 형님 여기서 성공하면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끼야오! 뒤가 없어. 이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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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 교정의 노래에 관심 있어?
원래 이거 마지막 역전 투여만 이것이 됐다. 그렇지. 아, 아. 좋았으면 아, 아. 다음을 어떻게 하죠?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볼케이노 치킨. 형님들 이거 종결마부인데 제가 이거 보시다시피 육천오백만 원짜리거든요. 어, 육천오백만 원짜리인데 제가 오백만 원에 드릴게요. 방금 보셨죠? 육천오백 써있는 거. <laughs> 마그돈 육천오백 개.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야, 무슨 팔십만 원이야. <laughs> 아, 어떡하지? 아, 아, 나 요즘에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무큐 있다, 무큐. 무큐 팔아야겠다. 무큐 구천 개 팔아야지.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만 개. 그래도 애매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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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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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장님. 말, 말, 말씀하세요. 어, 사장님. 아이고, 아이고. 아, 뭘, 뭘 또 이런 걸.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카드가 좀 팔려야 되는데 빨리 안 팔리나? 이거 삼십마부 바르실 형님들 없나요? 삼십마부 진짜 되게 중요한 건데, 그지? 삼십마부, 아, 없으신가? 여기 채무 변제의 힘을 제가 좀 써야 되거든요. 아하! 아하!
로자님은 오늘도 바쁘신가 봐요.
제게 부탁할 것이 있나요?
이게 맞지? 자, 여기서 깔끔하게 요즘에 용추 아니지. 삼화 취정. 삼화 취정 하나 먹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et's go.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어깨가 뻐근하네. 좀 주물러 주실래요?
무슨 물건을 찾으십니까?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관심 없다고? 마가
잘 부탁드려요.
뭐든지 물어보게.
다프네 마브로입니다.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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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장님. 네. 아, 엠블렘이요? 아, 아, 편지로 주세요. 이건 괜찮죠?
오늘은 슬슬.
아, 어깨가 뻐근하네. 좀 주물러 주실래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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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어, 인법 바꿔치기. 망한 거구나. 아, 쏘리. <laughs> 아, 아, 망한 거구나. 아, 잠깐. 아, 아, 나도 아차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도적이었네. <laughs> 생각해보니까 도적이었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 얘 진짜 더 돌릴 애도 없네.
안녕하세요.
너 빼가, 야, 빼가 장비도 없다.
사라 키르민이라.
아, 이건 캐릭터에 당연히 많죠. 엘마따 오라 형님 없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어, 아마 없었을 건데 맞지 않나? 어, 어. 얘가 아직 다 준비됐던 캐릭터가 아니어가지고 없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야, 너 이거 뭐냐? 너 왜 이거 왜 갖고 있냐 너? 뭐지? 근데 저 이제 아, 사군자는 안 돼요. 얘는 안 돼. 자, 어, 채무 변제를 아니, 저거 저 캐릭터가 안 되는 거예요.
오늘도 좋은 하루.
저 캐릭터가 지원 캐릭이어가지고 제가 눈깔은 돌았어도 정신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음, 마지막으로 해보고 안 되면은 뭐 어쩔 수 없지 뭐.
음, 다음에 만들 건 뭐더라?
그렇죠?
이 마을은 참
관심
엠블렘 합성.
좋네요.
자, 여기서 딱 치고 딱 치고 딱.
내가 아주 다시 솔깃한 제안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들어보겠어요?
확실한 있어.
지능 엠피.
제국에게 영광이 있기를.
아, 점프. 하, 애들 일단은 최대한 빨리 변제하도록 하겠습니다.